4월 7일 수요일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 말씀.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언약의 성취와 위기. 약 400년 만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가운데 자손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자손은 애굽에 위협적으로 다가왔고 바로 왕은 이스라엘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불임의 아브라함 부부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무려 400년 만입니다. 제국이 몇 번이나 있다 사라질 긴 세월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 능력의 하나님이시니 가능했습니다. 오늘 내 인생이 의지할 분 역시 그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애굽 왕의 유아 살해 시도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경외한 산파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습니다. 제국이 주는 힘과 부요를 위해 폭력과 압제에 참여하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여 모든 이를 살리고 이롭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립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세상에게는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 번성의 배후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며 우리의 지혜와 강함이 세상을 섬기도록 주신 축복임을 모르기에 제국은 이스라엘을 친구가 아니라 잠재적인 반란 세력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은 가혹한 노동으로 학대하고 길들여야 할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고난 속에서 참된 복이 풍요로운 땅과 많은 백성에 달려있지 않음을, 하나님이 은혜와 자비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에만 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제국에 간택되기 위해 줄서지 말고 제국 아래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들려주고 보여주는 삶을 살아갑시다.
학대해도 번성하자 애굽 왕은 산파들에게 이스라엘의 새로 태어난 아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애굽 왕과 달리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어깁니다. 아이를 살리면 자신이 죽고 아이를 죽이면 자신이 사는데도 산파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편을 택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제국의 불의한 요구를 거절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남을 쓰러뜨려야 내가 사는 이 세상의 법칙 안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역사와 생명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시니 주를 경외하는 선택을 하게 하소서. 오늘부터 출애굽기를 하는데요. 출애굽기는 그야말로 스펙타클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이주한 히브리인들. 이때는 히브리라는 말을 많이 안 썼던 것 같은데 성경은 말하고 있죠. 70명이었는데 400년 지나서 숫자가 엄청 많이 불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창조 명령에 포함되는 약속의 성취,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라고 볼 수 있죠. 생육하고 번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요셉을 모르는 왕이 등극을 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이 너무 숫자가 많아져가지고 <clears throat> 혹시라도 이 사람들이 우리 이집트의 적국이 쳐들어왔을 때 그 적국에게 동조할 만한 사람들이라면 큰 문제가 되는 게 아니냐, 그런 바보 같은 걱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센 땅에서 특별 대우를 받았던 이스라엘 민족이 그냥 노예로 전락을 했어요. 그래서 노동을 하고 아주 노동의 강도가 심한 건축 토목 사업에 다 동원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학대받는 민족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이스라엘 학대는 별로 효과를 보지 못하죠. 억누를수록 더욱 강하게 튀는 스프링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더 크게 번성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수단이 뭐였죠? 학대가 통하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인위적으로 히브리인들의 인구를 줄이는 방법, 아이를 죽여라. 남자아이를 죽여라. 네. 여기서 이제 오늘의 본문에서 영웅이 나옵니다. 누구냐면 바로 히브리 산파들이죠. 이름까지 나와요. 십브라와 부아만. 그만큼 위대한 분들이었기 때문에 이름까지 성경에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그 히브리 산파, 모든 히브리 산파들의 대표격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아이를 다 관리하려면, 임신한 사람들 다 관리하려면 엄청난 수의 산파가 필요했을 텐데, 뭐 딱 두 사람한테만 이 일을 맡겼을 리는 만무하잖아요. 그러니까 산파들의 대표였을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히브리 산파들의 그 대표로서 바로 왕을 만나게 되었던 거죠. 근데 히브리 산파들이 바로보다 하나님을 무서워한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산파들한테 주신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신 것. 그래서 바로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모든 남자 아이들을 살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한테는 거짓말을 하죠. 이 거짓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잘못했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아유, 히브리인들요, 그 엄마들은 너무 건강해가지고요, 저희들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나와버렸어요. 네.
핑계죠, 핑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댔는데 그게 <laughs> 워킹을 했나 봐요. 근데 좀 재밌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신생아의 대량 유기와 사산이 목적이었다면 왜 히브리 산파를 고용했을까? 당연히 이스라엘 민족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겠죠 라는 생각을 못하나? 네. 여기에 대해서는 뭐 딱 부러지는 해답은 없지만 추측할 수 있죠. 이집트인과 히브리인이 서로 간에 인종차별을 한 것이 아닌가. <laughs> 이집트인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들을 혐오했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 역시 이방인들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부정하게 여겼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니까. 근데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들에 대해서 마음속에는 차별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뭐 추측인데 여하튼 결국 어떻게 돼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 너무 무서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데 이제 우리 모든 결과를 알고 있죠. 이제는 이제 산파들의 그 일이 잘 안 되니까 오늘 본문엔 나오지 않지만 여하튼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암만 생각을 해도 네, 좀 이해가 안 돼요. 옛날에 왕들은 이랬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역사적인 일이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암흑기를 통해서 오늘날의 암흑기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역사를 통해서 현재와 미래를 예측하고 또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요. 4대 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애굽에서 잘 살았는데 이제는 박해와 압제의 땅이 되어버린 이집트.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민족의 위기죠. 시련이죠. 하지만 동시에 아, 여기가 우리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예, 그런 계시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냉혹하고 잔인한 애굽의 행태는 야곱과 요셉의 유언대로 이스라엘이 거할 곳은 애굽이 아니라 가나안이다. 이스라엘이 의지할 것은 애굽의 풍요가 아니라 참된 쉼과 자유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뿐이다. 그거를 깨닫게 하려고 이렇게 힘든 역사를 펼쳐가게 하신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정말 목숨 건 일을 감행했죠. 결단을 한 거죠. 히브리 민족 남자아이들을 살해하려는 바로 왕의 계획을 수포로 돌아가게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죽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 하는 것인데, 다행스럽게도 순교하지 않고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죽었다는 말은 없어요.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바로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이 이집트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